우리 친구들 오늘 제목이 뭐라고요? 자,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워요예요. 자, 제목이 뭐라고요? 자, 주한이 얼른 오고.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워요. 자, 우리가 손유희 해볼까요? 믿음의 선한 싸움. 우리 태권도 배운 친구들이 있어요? 아, 자리 앉아. 일어나는 거 아니에요? 선한 싸움을. 주한이 멋지게 해봐. 싸워요. 할 수 있겠어요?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워요. 자, 우리 친구들 다시 주한이 해봐요. 시작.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워요. 전사님은 태권도를 배워보지 않았지만 이게 태권도 기본 자세죠? 네, 그래요. 자, 오늘 말씀 함께 따라 읽어 볼게요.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워라. 영생을 취하라. 이를 위하여 내가 부르심을 받았고 많은 증인 앞에서 선한 증언을 하였도다. 디모데전서 6장 12절 말씀. 아멘. 자, 얍! 얍! 이게 뭐예요? 태권! 이게 뭐예요, 우리 친구들? 자, 일어나지 않아요. 자, 친구들, 태권도 경기를 해본 친구 있어요? 자, 본 친구. 하는 걸 본 친구. 자, 우리 보통 하거나 보기도 하는 친구들이 많이 있죠. 자, 태권도 경기장에서 이렇게 두 친구가 뭘 하고 있어요? 이 선수가 싸워서 이기려고 하고 있겠죠. 자, 이기기 위해서 이렇게 싸우고 있는데 겨루기를 하는데 이렇게 싸워서 이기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돼요, 우리 친구들? 주한아, 어떻게 해야 돼? 자, 그러니까 내가 상대의 친구를 이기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상대방의 약점을 알아야 돼요. 내가 이렇게 했더니 얘가 나를 못 막네. 오, 그래, 너는 그러면 계속 이렇게 내가 해야겠다. 그리고 또 어떻게 공격의 기술을 펼쳐야겠죠? 그리고 공격만 하면 돼요, 안 돼요? 상대방이 나를 또 공격하기 때문에 나는 어떻게 해야 돼? 방어를 해야겠죠? 그래요. 그러니까 내가 태권도를 하면서 상대를 싸워서 이기려면 어떻게 한다고요? 상대방의 약점을 파악하고 그리고 공격 기술을 쓰고 그리고 또 뭐예요? 방어 기술을 써야 우리 친구들 어떻게 할까요?
이 게임에서 이길 수가 있어요. 자, 오늘 성경 말씀에는 우리가 이 세상 속에서 지금 여기 아까 우리 보여준 태권도 선수들처럼 어떻게 해요? 믿음을 가지고 선한 싸움을 싸우라고 어떻게 해요? 말씀하고 있어요. 자, 그러면 이게 도대체 무슨 말씀일까? 우리 성경을 통해서 한번 알아봐요. 자, 여기는 어디일까요? 우리 친구들? 와, 시연이 대단하다. 우리 친구들 어디라고요? 어디서 힌트를 얻었어요? 에베소 교회라고 써 있어요. <laughs> 네, 잘했어요. 자, 이런 것도 관찰력이 참 우리 더품는 교회 친구들은 뛰어난 것 같아요. 자, 여기가 어디라고요? 에베소 교회예요. 에베소 교회는 바울이 몇 년 동안? 2년 동안 말씀을 가르치며 세운 교회예요. 몇 년 동안 시우라? 시우리가 왜 이렇게 많아요? 몇 년? 그래요. 2년 동안 바울이 말씀을 가르치며 세운 교회예요. 디모데야, 에베소 교회를 잘 부탁한다. 누가 이렇게 말했을까요? 그래요. 바울이 디모데에게 부탁했어요. 자, 바울은 전도여행을 떠나면서 디모데에게 에베소 교회를 잘 돌보도록 부탁했어요. 누구라고요? 누구한테 부탁했어요? 디모데. 그래요. 자, 친구들, 디모데가 누굴까요? 자, 디모데는 바울이 루스드라에서 전도할 때 만난 믿음의 청년이에요. 자, 그런데 디모데는 엄마는 유대인이고 아빠는 집중! 아빠는 누구예요? 헬라인이었어요. 하지만 고향에 있는 교회 사람들에게 칭찬을 받는 믿음이 좋은 사람이었어요. 그리고 디모데에게는 믿음이 좋은 엄마가 계시고요, 할머니가 계셨어요. 그래서 할머니와 엄마를 통해서 말씀을 잘 배우고 자랐어요. 누가요? 엥? 누가 이랬다고요? 디모데가. 자, 바울은 그런 디모데에게 어떤 교회를 맡겼어요? 에베소 교회를 맡겼어요. 그런데 디모데가 목회를 한 교회에, 에베소 교회에 어려움이 생겼어요. 그 어려움이 뭘까요? 거짓 교사들이 다른 복음을 전한 거예요. 그들의 거짓 가르침으로 인해서 믿음에서 떠나는 성도들이 있었어요. 그리고 돈을 사랑하여 다투고 시기하고 분쟁하는 사람들이 어떻게 해요? 생겼어요.
바울은 디모데가 있는 에베소 교회를 어떻게 해요? 다시 가려고 했지만 갈 수가 없었어요. 어떻게 디모데와 에베소 교회를 도울 수 있을까? 자, 우리 친구들 요즘에는 연락을 하려면 어떻게 하죠? 그래, 핸드폰으로 전화를 하거나 또 뭐 있지? 우리 카톡으로 전달할 수 있겠죠? 그지만 바울이 있는 이 시대에는 전화도 없고 카톡도 있었을까요? 없었을까요? 없었어요. 그럼 어떻게 했을까요? 우리 바울 선생님이 잘하는 거 있는데. 오, 그래요. 믿음의 아들 디모데야. 이렇게 바울 선생님은 다시 디모데에게 뭘 썼어요? 편지를 썼어요. 바울은 이렇게 편지를 썼는데 아까 우리가 말씀을 읽었어요. 그 말씀을 바울이 디모데에게 이렇게 편지를 쓴 거예요. 자, 디모데를 믿음으로 낳은 아들처럼 바울은 생각했어요. 그래서 어떤 마음으로 썼을까요? 아빠 같은 마음으로 바울은 디모데에게 편지를 써서 보냈어요. 자, 바울은 디모데에게 어떤 말씀을 하셨죠? 선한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기 위해서 꼭 필요한 게 몇 가지가 있다라고 말해주면서 디모데에 너 하나님의 사람아 꼭 피해야 할 것이 있단다. 돈을 사랑하는 것은 모든 악의 뿌리란다. 신앙을 떠나게 만든 모든 욕심을 어떻게 해요? 피하라고 말했어요. 바울은 이런 것을 멀리하고 그리고 오직 정의, 우리 친구들 따라해 볼까요? 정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함. 자, 이렇게 온유함을 따르라고 바울은 디모데에게 편지에 말했어요. 젊은 목회자라고 했죠. 아까 루스드라에서 전도할 때 만난 믿음 좋은 청년이라고 했죠. 디모데는. 그래서 젊은 목회자인 디모데가 에베소 교회를 잘 돌보기 위해서 아까 이렇게 말한 이 말씀이 꼭 필요한 말씀이었어요. 그러면 우리 친구들 에베소 교회에 목회하고 있는 디모데에게만 필요한 말씀일까요? 우리에게도 똑같이 필요한 말씀이에요. 그래서 이 말씀을 꼭 지켜야 할 말씀인데 우리 친구들 이 두 가지 길이 있죠. 그래서 우리는 욕심을 따라 멸망으로 가는 길. 자, 돈을 쫓아가고 있네요. 그럼 이건 어디로 가는 길? 멸망의 길이에요. 하지만 이렇게 가는 게 아니라 우리가 말씀에 순종하여 오직 사랑, 믿음, 인내, 온유함을 따르는 길로 가길 바래요. 그렇게 우리 친구들 할 수 있나요?
아멘. 자, 바울은 악한 것을 피하고 오직 말씀대로 순종하며 따르기 위해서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워야 한다고 했어요. 그 믿음의 싸움에서 우리가 승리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해 주신 영원한 생명을 끝까지 얻으라고 했어요. 디모데야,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까지 맡은 사명을 잘 감당해야 한다. 끝까지 말씀의 명령을 지켜 어떤 흠도 그리고 책망받을 일도 없게 하렴. 누가 이렇게 말했을까요? 바울이 디모데에게 말했어요. 바울은 사랑하는 디모데와 에베소 교회를 위해 편지로 격려해 주었어요. 끝까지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고 사명을 다하여 에베소 교회 성도들을 잘 돌보라고 바울은 디모데에게 편지를 통해서 부탁했어요. 우리도 이 세상에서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워서 승리해야 해요. 친구들, 처음에 본 그림 생각나요? 자, 태권도 경기하는 선수들이 사도 바울이 디모데에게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고 한 말씀이 바로 이런 거예요. 여기 경기를 하는 사람들처럼 어떻게 해요? 우리 친구들도 믿음으로 싸워서 꼭 승리하길 바래요. 자, 에베소 교회에서 디모데는 무엇과 믿음으로 싸워야 했죠? 거짓된 복음을 어떻게 한다고 했어요? 가르치는 것들을 피해야죠. 그리고 욕심을 따라 돈만 사랑하는 악한 모습과 싸워서 믿음으로 잘 어떻게 해요? 지켜야 한다고 했어요. 자, 그러면 우리 친구들은 믿음으로 무엇과 싸워야 하죠?
자, 나는 돈만 있으면 돼. 욕심대로 살아도 돼.
이렇게 하면 될까요? 자, 손으로 표현해 볼까요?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아, 우리 새로운 친구가 바로 손 들어서 안 된대요. 자, 그러면 예수님을 믿는다고 해서
천국에 가는 건 아니야.
이게 맞아요? 거짓 선지자의 말을 믿고 우리가 그렇게 따라가야 할까요? 자, 손으로 표현해 보죠. 어떻게 해야죠? 안 돼요. 자, 이렇게 믿음을 흔드는 거짓된 가르침에 맞서서 하나님이 예수님을 통해 주신 복음, 영원한 생명을 우리가 어떻게 해요? 지켜야 돼요. 그것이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는 거다? 아니다? 싸우는 거예요. 자, 바울이 디모데를 너 사랑하는, 너 하나님의 사람아라고 불렀거든요. 우리 친구들, 우리도 서로 보면서 자, 한번 그렇게 해볼까요? 근데 또 옆에 우리 선생님이 계시고 우리 집사님이 계신데
너 하나님의 사람 누구야?
반말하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돼요. 자, 옆에 선생님이 계시면 너 하나님의 사람, 우리 세림 선생님, 아, 이러면 옆에 우리 친구들 한번 해볼게요. 시작. 너 하나님의 사람아. 누구? 지우라, 주하나, 시연아, 주희야. 이렇게 한번. 너 하나님의 사람이다라는 거. 우리는 누구라고요? 우리는 모두 여기 우리 집사님도 여기 새로 오신 분도 하나님의 사람이에요. 자, 하나님의 사람 디모데처럼 우리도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울 것을 우리 친구들 다짐했나요? 네, 아멘. 그러면 전사님을 따라서 한번 해볼게요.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워요. 승리해요. 자, 큰 소리로 한번 해볼게요. 전사님보다 크게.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워요. 승리해요. 우리 친구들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울 수 있겠죠? 아멘. 자, 두 손 모으고 기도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이 세상에는 우리의 믿음을 흔드는 거짓과 악한 것들이 많아요. 언제 어디서나 악을 피하고 믿음의 선한 싸움에서 끝까지 우리 친구들 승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